저희 학생들 중에서 BTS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NCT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몬스타엑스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더보이즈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냥 아이돌 아티스트 팬덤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저희 스튜디오백 수강생들 중에서도요. 그래서 사실 특정 아이돌 아티스트에 대한 얘기만 찍는 게 저한테 굉장히 부담스러웠고 사실 안 찍으려고 했었는데 워낙 말 같지도 않은 일이 벌어지고 저도 이 일을 15년 했는데 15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일들이 이제 자행되니까 굉장히 좀 놀라웠고 그래서 결국엔 찍게 됐습니다. 일단 70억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그 조직위원회의 모 관계자가 이제 이 콘서트를 하려면 70억 정도가 들어간다 라고 얘기를 했다 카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70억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게다가 딱 무대 설비에 딱 한정돼 있거든요. 쓰려면 쓰겠죠. 70억 정도를 쓰려면 쓰겠는데 근데 현실적으로 70억까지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못해도 한 3, 40억 정도는 할 겁니다. 많게는 한 50억 정도? 70억이라고 하는 거는요, 거의 공연장을 만드는 수준이기 때문에 처음에 했던 일광읍에서 한다 그러면 그게 가능할 수도 있겠네요. 그 정도 규모가. 사실 무대 설비라기보다는 그거는 이제 공연장 환경을 조성하는 거거든요. 공간 조성. 그렇다고 하면 70억 정도는 말이 되는데 지금 일단 경기장을 옮겼지 않습니까? 옮겼을 때 70억까지는 들어가지 않을 것 같다. 사실 70억이 들어가건 40억이 들어가건 30억이 들어가건 제가 이 일을 15년 정도 했거든요. 15년 정도 하면서 듣도 보도 못한 게 이런 경우인데 <laughs> 지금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는 기념으로 해가지고 이제 BTS 콘서트가 열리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사실은 하이브가 열지 않아도 되는 거였는데 하이브가 지금 주최해서 주관을 해가지고 이제 여는 거란 말이죠. 부산 엑스포 때문에. 근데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는 조직이라던가 지금 부산시에서 지금 아무런 금전적인 혜택을 안 준다. 그리고 자기들은 무슨 행정 관련된 지원을 해준다?
그 안전이라던가 관련된 이제 방역이라던가 이런 것들 지금 하이브가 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도대체 뭘 지원해 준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듣도 보도 못한 건데 사실 좀 추론을 해보자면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게 뭐냐면 중간에 이제 부산 엑스포 조직위 관계자분들이나 아니면 부산시에서 말 바꾸기 한 것 같아요. 교묘하게 는 아니고 그 관계자 중에서 누군가가 실수를 했는데 이제 그 실수를 메꾸기 위해서 지금 하이브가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공기관에서 하려고 하는 이런 행사에서 가끔씩 이렇게 민간 기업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들의 실수 때문에. <laughs> 그리고 나몰라라 하고. 그래서 자기들은 공무원이니까 이제 그냥 뭐 상관없다. 너네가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지금 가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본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부산시 그리고 지금 부산 엑스포 조직위가 하는 이 모든 실수와 실패를 지금 하이브가 지금 온전히 다 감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뭐 병역 관련된 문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것 같더라. 그런 이제 소문 같은 게 좀 나는 것 같은데 저는 그건 좀 아니라고 봐요. 너무 그건 많이 나간 것 같고, 아, 또 이렇게 얘기하고 <laughs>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뒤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닌지 난 모르겠습니다. 부산시가 우리나라의 제2의 도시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렇게 행정체계가 미비한지 참 놀라웠고요. 지방의 소도시에서도 이런 일을 겪기가 굉장히 힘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계약이라던가 이런 데서 막 실수가 나와가지고 <laughs> 뭔가 잘못해가지고 민간 기업이 다 이제 독박 쓰고 그런 것들은 있어도 한 아이돌 아티스트 그리고 그 기획사한테 이 정도 금액을 너네가 알아서 해라, 우리는 엑스포를 할 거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덤태기 씌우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업계 관계자들 중에서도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좀 말도 안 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관련 관계자분들은 좀 반성하시고 지금이라도 어떻게든 시 예산을 받건 아니면 중앙정부에서 이제 예산을 좀 확보해 주십시오라고 하건 해서 좀 잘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는데, 이런 얘기하면 이제 그럴걸요? 야, 어떻게 부산시라는 이 큰 시의 예산을 그런 식으로 막 급하게 막 이렇게 정해가지고 할 수 있겠냐? 이게 말이 되는 소리 아니야? 너 무식한 거 아니냐? 실제로 가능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뭐 말도 안 돼가 한 2주 전에 <laughs> 막 3주 전에 그렇게 땡겨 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름 깎아먹지 마시고 이 정도 규모의 잘못이면 나중에 부산시에서는 뭐 아무것도 못해요. 문화예술 관련된 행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무것도 못하니까 웬만해서는 좀 그 관련 공무원들이 <laughs> 좀 손을 써주셨으면 좋겠네요. 아씨, 큰일 났네. 이거 찍고 부산에서 강의 안 들어오는 거 아닌가? <laughs> 아씨, 좀 걱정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그냥 부산 못 가는 거지 뭐. 놀러만 가야겠네요.
Brüder, eure Bahn freudig, wie ein Held zum Siegen, wie ein Held zum Siegen, laufet, Brüder, eure Bahn.